뽄제이할매는 오늘 자투리 원단으로 친환경 방습 방취 기능이 있는 숯주머니를 만들 거예요. 옷장이나 신발장에 넣을 수 있고요. 예쁘기도 하지만 기능도 좋아요. 이런 모양의 숯주머니를 만들 건데요. 끈을 풀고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숯이 들어있어요. 숯주머니를 만들 준비물인데요. 숯은 지름 십 센티미터 정도 크기의 백탄을 두 장을 준비했고요. 이 숯 바구니를 담을 바구니는 타원형으로 다이소에서 구입했어요. 그리고 주머니를 만들 몸판은 숯 두 장을 세워놓은 너비에서 십이 센티미터를 더한 폭에 높이에 이십칠 센티미터를 더한 길이에 직사각형 원단 두 장을 준비했고요. 끈은 이 폭의 세 배 길이에 폭은 사 센티미터로 두 장을 준비했어요. 원단을 겉면끼리 겹쳐놓고 입구 쪽 양옆을 가름솔을 해주기 위한 재단을 할 건데요. 위에서 십오 센티미터 지점을 표시해 줄 거예요. 그리고 선을 그어서 표시를 해 줄 거예요. 그리고 십오 센티미터 지점에서 일 센티미터, 다시 삼 센티미터 지점을 이런 식으로 조금 길게 표시를 해 줄 거예요. 그리고 바느질하기 좋게 뒤집어서 다시 오른쪽에다 십오 센티미터 지점을 표시해주고 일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를 표시를 해서 바느질을 할 거예요. 이제 이렇게 겹쳐서 오버락을 치지 말고 가름솔을 할 거라 각각 따로 오버락을 쳐줄 건데요. 처음에 십오 센티미터 지점 표시된 데서 이 센티미터 정도만 더 길게 오버락을 쳐줄 거예요. 양옆을 오버락을 쳐줬는데요. 이제는 겉면끼리 잘 겹쳐서 빙 둘러 세 면을 시침질을 해줄 거예요. 이렇게 반대편까지 시침질을 해주고 다시 여기서부터 겹쳐서 오버락을 빙 둘러 반대편 이 부분까지 쳐줄 거예요.
오버락을 빙 둘러 해줬는데요. 이제는 일 센티미터 정도 시접으로 여기서부터 쭉 박음질을 해줄 건데요. 박음질을 해오다가 아까 십오 센티미터 되는 지점에서 표시를 해주고 다시 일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되는 부분을 표시를 해줬는데요. 이 삼 센티미터 되는 부분과 일 센티미터 되는 부분의 이 부분은 바느질을 하지 않아야 돼요. 나중에 끈이 들어갈 부분이라. 그래서 쭉 박아오다 여기서 멈추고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박아서 반대편도 그런 식으로 박아줄 거예요. 빙 둘러 박음질을 해줬고요. 이제는 양쪽 가름솔 부분 바느질을 할 거고요. 안쪽에서 이 시접 부분을 이런 식으로 갈라준 다음에 다리미로 한번 눌러주고 뒤집으면 이렇게 끈구멍이 나타나는데요. 끈구멍 시작 부분과 이 끝 부분을 초크로 표시해주고 바깥쪽에서 이 밀리미터 간격으로 쭉 박아줄 거고요. 이 끈 시작 부분에 오면 가로로 대바퀴 한번 해주고 다시 이 밀리미터로 박아준 다음 끈구멍 아래쪽 부분도 대바퀴를 한번 해준 다음에 가름솔 부분까지 이런 식으로 빙 둘러 이 밀리미터 간격으로 박아줄 거예요. 가름솔로 양옆을 깨끗하게 마무리 했고요. 이렇게 끈을 끼울 수 있는 통로도 완성이 되었어요. 뒤집어 줬는데요. 이 입구 끝부분을 빙 둘러 한번 오버락을 쳐준 다음에 단을 안으로 접어 넣어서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. 단을 접어서 바느질을 할 때는 바깥쪽에서 바느질을 하는 게 깨끗하고요. 이렇게 똑바르게 펼쳐 놓으면 이 끈 출입구 만들 때 아래의 바느질한 표시가 양쪽으로 나 있어요. 여기를 이런 식으로 초크로 선을 잘 그어서 단을 접어 넣어준 다음에 여기를 직선박기를 해주면 바느질이 아주 깨끗하게 완성이 돼요. 입구 부분 바느질이 깨끗하게 끝났고요. 이제는 바닥 부분을 해줄 건데요. 바닥은 뒤집어서 모서리를 삼각형으로 접어 줄 건데요. 삼각형을 접을 때는 이 옆선 바느질과 밑단 바느질이 잘 겹쳐지도록 중심선을 잡아준 다음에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오 센티미터 각각 양쪽으로 되는 지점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이 부분을 잘라내고 여기를 오버락을 치고 직선박기를 해주면 바닥 부분은 끝이에요. 바닥까지 만들어서 주머니가 완성이 되었는데요. 이제는 끈을 만들어 끼워 줄 건데요. 끈은 양쪽 끝은 나중에 끈을 끼워서 묶어 줄 거라 이 부분을 접지 말고 폭만 일 센티미터씩 접어서 이렇게 박아주면 일 센티미터 폭의 끈이 만들어져요. 끈 두 개를 완성했고요. 이제 끈을 끼워 줄 건데요. 끈은 양쪽에서 각각 한 개씩 빙 둘러 끼워 줄 거예요. 여기서 시작했으면은 빙 둘러 이쪽으로 빼내고, 여기서 하나 시작해서 빙 둘러 이쪽으로 하나 빼내면 양쪽 끈이 끼워져요. 끝에 옷핀을 매달아서 이런 식으로 끼워 줄 거예요. 양쪽에 끈이 있어 편리하게 주머니를 닫고 열 수가 있어 좋아요. 주머니에 숯을 넣어 볼 건데요. 숯을 열 때는 두 개의 숯이 바닥에 가지런히 잘 자리를 잡을 수 있게끔 해주고, 양쪽 끈을 이런 식으로 잡아당기면 끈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리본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주머니에 담고 바구니에 담으면 친환경 숯주머니 바구니가 완성이에요. 자투리 원단으로 만든 방습 방취 기능의 친환경 숯주머니 바구니예요. 조금이나마 친환경을 실천할 수 있어서 좋아요. 신발장이나 옷장, 그리고 그냥 바깥에다 테이블 같은 데 얹어놔도 예쁘고 좋아요.